안녕하세요. 커즈와일 아티스트 장원호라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소울크루 컴퍼니 대표를 맡고 있고, 어, 또 예전에는 저스틴이란 예명으로 어, 많이 찾아뵈었었는데요. 곧 발매될 일렉트로니카 앨범에서는 그루브 일렉트립이란 이름으로 또 찾아뵐 것 같습니다. 너무 이름이 많아서 음, 혼돈될 수도 있겠는데 같은 사람입니다. 어, 아무래도 대중들한테 처음으로 제일 많이 알려지게 됐던 곡은 디바 사집에서 Up and Down, 그리고 이 겨울에 였고요. 어, 그 밖에도 좀 더 기억나는 곡이 있다고 한다면 어, 샤크라의 크리스마스 앨범이었던 Lonley Christmas, 그리고 어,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제 차트 일 위를 하게 됐던 어, 샤크라 이 집의 끝, 예, 그런 곡들이 기억에 많이 남기도 합니다. 음악을 대중적으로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가장 기본적으로 메인 악기로 사용했던 게 어, 케이 이천오백 엑스, 어, 그것도 샘플러도 달린, 어, 확장 롬보도 다 달린 풀옵션으로, 네, 구매를 해서 어, 메인으로 계속 오래 써왔었는데, 그걸로 거의 지금까지 알려졌던 곡은 다 만든 것 같아요. 음, 베이스 음색도 훌륭했고, 뭐 스트링이나 피아노는 뭐 워낙 명성이 유명했으니까요. 어, 근데, 어, 어떤 그런 거는 뭐 두말하면 사실 잔소리일 정도로 커즈와일 악기는 훌륭했고요. 특히나, 어, 두텁고 단단하고 무거우면서도, 어, 중후한 어떤 그런 사운드는 물론 이번 어, 피씨 쓰리 케이 팔 시리즈에서는 더 훌륭해졌지만 그 예전부터 좋았었으니까 어떤 그런 미국적인 음색은 제 성향에도 딱 맞았었고요. 음, 일본 당대 최고의 가수였던 나카모리 아키나 그 앨범의, 어, 싱글과 정규 앨범에 참여를 하게 됐었고, 그걸로 또 일본 전국 콘서트 투어 한, 저, 투어하는 그 모습까지도 봤었는데요. 제 기억에 남았던 건 그 일본 쪽 프로듀서가 이제 같이 식사를 하러 가서 식당에서, 어, 한국에서 온 프로듀서인데, 예, 이번 나카모리 아키나 씨 앨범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하고 얘기를 했더니 연세가 지긋하신 백발의 할아버지가 갑자기 구십 도로 인사를 하면서 자기의 청춘을 마음을 설레면서 그 나카모리 아키나 씨의 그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세월을 보내왔었다. 정말 자기네 사랑하는 국민 가수 좋은 음악을 부탁한다고, 자기네 문화를 아끼고 가수를 사랑하는, 어, 그런 진심이 보여서, 어, 굉장히, 음, 감동을 많이 받고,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갔을 때는 오히려 막 규모가 크고 엄청날 줄 알았는데 소규모의 스튜디오들이 굉장히 일본도 많더라고요. 어, 근데 어떤 작업 방식에서 한 가지 조금 차이가 느껴졌던 건, 당시만 해도 우리는, 어, 보컬의 오토튠이라는 거, 어, 음정 보정하는 거를 과다 싶을 정도로 필요 이상으로 많이들 쓰는 성향이 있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굳이 프로툴에 의존을 되도록이면 하지 않으려고, 예, 약간의 음정이 나가는 것 같은 경우는 뭐 귀에 거슬리지 않는다고 하면 차라리 그냥 그대로 살려두는, 예, 그런 게 어떤 조금 차이가 있구나, 예, 하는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이 음악은 뮤지컬을 위한 음악이다, 아니면 어떤 밴드를 위한 음악이다, 아니면 흔히들 뭐 말하는 어떤 뭐 아이돌, 아니면 여러 가지 퍼포먼스에 맞는 그런 상황에 맞는 음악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긴 하는 편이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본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는 거는 딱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그루브, 두 번째는 스타일리시. 예, 그거를 항상 저는 염두에 두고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그 슬로우 템포의 곡들, 느린 곡이라고 해도 그 나름의 그루브는 있잖아요. 예, 그게 없으면 저부터가 지루해서 작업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음악은 어떤 그 그루브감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어, 음악을 공부를 하면서 또 많이 듣고 모티브로 삼았던 곡들도 뭐 예를 들자면 Earth, Wind and Fire, Tower of Power, Brand New Heavies라든지 뭐 Incognito, 뭐 어떤 그런 그루브 음악의 대명사들, 뭐 자미로콰이라든지 이런 음악들을 많이 들으면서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예, 항상 그거를 염두에 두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